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플로우코인의 폭등 나오고 있는 구간에서의 목표가와 지지선을 업데이트해보는 시간을 빠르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로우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사실은 그동안 플로우코인이 정말 많은 조정을 받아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마 1년, 2년 동안 손실 구간으로 접어들었을 가능성이 높다 라고 이제 사료가 되는 이제 코인 중에 하나가 되겠는데요. 자, 어떻게 여러분들이 추가 대응을 해서 어느 정도 가격대까지 올라왔을 때 물량을 매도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이야기 드릴 거니까 우리 단기적인 전략들 그리고 중장기적인 전략들 잘 체크해서 수익 실현 기회로 여러분들 잘 전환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시간 분봉상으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급락장에서 플로우코인이 570원 구간까지 낙폭을 가지고 이제 이중바닥을 다지면서 직전에 우리 저항 라인 때, 자, 620원 구간의 저항을 오늘 강한 돈을 써서 이제 돌파하는 모습으로 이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과거에 이제 매물대, 저항 라인 때 680원 구간도 다시 한번 이제 탈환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자, 1시간 분봉상으로는 위로 추가 상방 800원까지 단기 시세 분출 가능성 높게 예측을 하도록 하겠고요. 자, 4시간 분봉상 차트를 조금 더 크게 좀 보도록 할 텐데, 살짝 지금 업비트가 차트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서 다시 하나 좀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비트를 하나 더 켜서 차트를 좀 불러오도록 할게요. 자, 플로우코인의 우리 4시간 분봉상의 차트입니다. 자, 지금 플로우코인의 차트를 보면요. 자, 4시간 분봉상. 자, 요 800원 구간대에 과거의 지지라인대를 깨면서 추가 낙폭을 가져갔는데 다시 800원 가격을 탈환한다라는 거는 위로 어디까지? 요 장기 이평 라인 1050원 영역대까지 추가 시세를 만들겠다라는 의지가 이제 표출이 되는 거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고요. 자, 950원에서 1050원 가격 위 매물 위 과거의 지지라인대가 박스권이 현 시점 우리 플로우코인의 2차 목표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우리 바닥에서 620원 위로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는 현 시점 돌파 자리 지지선은 680원, 620원 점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돌파 자리 목표가는 1차 800원 돌파 여부.
2차 950에서 1050원 매물대 가격 목표로 여러분들이 추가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자리에서의 수익을 극대화시키시고요. 그리고 요 구간을 뚫어내면 추가 시세 분출 가능성이 높아지지만은 또 요 가격이 또 매물대기 때문에 또 어느 정도 올라와서 요 구간에서 꺾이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매도했다가 다시 800원 부근에서 반등할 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재공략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해보시는 전략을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난 이제 플로우코인이 많은 가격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이 충분히 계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내 평단가가 1,050원보다 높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플로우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자, 1,000원 위에서 이제 물려 계신 분들도 어떻게 여러분들 추가 전략 세워야 되는지, 그리고 파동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재공략 타점들, 추가 매수 타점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서 여러분들 평단가 낮춰나가시면서 출구 전략 좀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보유 중이신 코인들도 물린 종목들에 대한 상담 혹은 어디서 익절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문의해 주시면 우리 카톡방에서 가이드라인 그리고 다음 분석 영상에서 여러분들 대응 전략 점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망이 없는 코인들은 이제 손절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가망이 있는 코인들, 시세 나오는 코인들로 교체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관점에서 여러분들 보유 중인 코인들 고민이 된다면 종목 상담 같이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부가적으로 자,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 방향성을 보니까 요 추세를 강하게 돌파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는 27,000달러, 자, 요 가격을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위로 단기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좀 접어든 상태가 되니까요. 자, 밑으로 주요한 변곡점을 안 깨고 추가 시세가 나왔을 때 자, 비트는 추가 상방을 36K에서 40K 정도까지의 이제 상방 가능성을 좀 열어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비트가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드는 과정에서의 어떤 코인, 플로우 코인도 직전에 매물대를 뚫어내고 추가 시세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러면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추적하면서 비트가 불장일 경우 단기적으로는 800원, 950원, 1050원, 그리고 요 매물대로 뚫어낸다면 추가적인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고가 매도 전략들에 대한 부분들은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상승하는지를 같이 추적하면서 여러분들 고가 매도 타점들 같이 업데이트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난 2월 말에는 대략적으로 1,900원까지 시세가 나왔던 코인인 만큼 이번에 몸통자리 돌파하는지, 돌파하면 추가 상방 1,000원 중후반 가격대까지 여러분들 중기 목표가 설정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추천 문자도 같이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구독자분들에게 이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우리 카바코인 목표가를 달성하면서 이제 수익으로 이제 완료가 됐고요. 뭐 이런 식으로 언제 사가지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실시간 가이드라인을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루에 뭐 10% 정도 여러분들 투자 수익 뭐 챙겨 나가는 것도 뭐 중요하고, 카바코인 뭐 20% 급등 시세 노려보는 것도 중요하고, 수익은 언제나 달콤한 행복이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무너진 구간에서 반등하는 자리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을 선점해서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만들어가는 요 대폭등의 기회를 만들어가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요렇게 나도 몇백 프로 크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과거 앱토스 코인처럼 4,000원짜리가 3,500원짜리가 25,000원까지 6배 이상 폭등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여기서 매수했기 때문에 5배 이상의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비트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든다. 그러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과 기간 조정의 끝에서 반등하는 저점 코인을 잡아서 우리가 최소 50%, 많게는 500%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종목들을 발굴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인생 역전의 기회들을 만들어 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런 자리에 위치해 있는 추천 코인들 같이 저점에 매수해서 위로 최소 50% 이상 급등 시세, 중장기 시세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한 분 한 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네, 많이들 참여하시고 여러분들 계좌 수익 그리고 상승장에서의 폭등 시세 잘 노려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